Generous 또 silly 또 selfish 또 wise.
Silly, wise,
Wise도 중요한 단어다. 그리고 polite 같은 거. Polite가 뭐야? 나 같은 사람.
예의.
예의 바른. 너네 같이 impolite. 예의가 없는. 넌 polite야, impolite야?
Polite.
개지랄! 너 진짜 미친놈아, 나 밟으라.
아니, 그거는 농담이죠. 짜증났어요? 화났어요? 아니잖아요.
인정. 인정, 인정. 아, 짜증만 안 나면 된다 이 말이야.
쌤이 아까 말했잖아요.
넌 네가 판 구덩이에 네가 빠질 거다. 같이 봅니다. 이제 강원도 가시죠? 넘겨보세요. 쭉 넘겨보세요. 강원도. 오늘 끝내버릴 거야. 끝낼 수 있을까? 자, 강원도 갑니다. 자, there 나왔죠? There 나오면 주어가 항상 어디 있어, 얘들아? 여기 거기다가 there에다가 포인트. There 나왔죠? There이 나오면 여기다 이렇게 쓰세요. There이 나오면 동사가 어떻게 있어? 여기 있고 주어는 여기 있죠, 이렇게? 그래서 항상 수일치를 이렇게 맞춰야 돼, 수일치. 알았죠? 한번 써보세요. There is 써야 된다. 됐죠? 얘들아, 근데 한번 보세요. 봐봐. 야, 이런 얘기 들어봤어? 내가 지금 얘기한 거 잘 들어보세요. 알았죠? 강원도가 최고야. 이거 뭐야? 강원도가 최고라는 얘기죠.
음,
근데 이건 뭐야? 강원도 같은 장소는 없어. 이건 뭐야?
음,
강원도가 최고라는 얘기죠. 다시. 도영이가 최고야. 근데 도영이 같은 사람은 없어. 무슨 이거 뭐야? 도영이가 최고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봐봐. No 명사 like 나오면 다시 뭐라고? No 명사 like 나오면 뭐뭐 같은 명사는 없다는 뜻이야.
명사.
그러니까 얘가 최고란 얘기거든. 이해돼, 안 돼? 이해되니? 아니, 서준이 같은 개새끼 없어. 아니, 서준이가 최고의 개새끼라는 얘기 아니야.
네.
맞지?
네.
아, 난 남자친구 사귀었는데 이름 서준인데 유서준인데 그런 개새끼가 없어. 그래서 서준이가 제일 개새끼라는 거야. 맞아, 아니야? 서준이 기분 나빠, 안 나빠?
안 나빠요.
<laughs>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써주세요. Like에다가 포인트 이렇게 써놓으시고 like에다가 no 써놔. 여기 명사 like blah blah면 뭐뭐 같은 명사는 없다 써보세요. 뭐뭐 같은 명사는 없다. 뭐뭐 같은 명사는 없다. 명사가 최고란 얘기죠? 그러면 여기 어디가 최고란 얘기야? 어디가 최고란 얘기야? 강원도가 최고란 얘기죠? 뭐에?
아름다운 자연.
아름다운 자연으로를 딱 떠올렸을 때는 강원도가 최고란 얘기죠? 제주도인데. 그죠? 제주도가 짱 아니야? 국사봉 아니냐? 자연은 국사봉이 짱이지. 가봤어? 근데 진짜 좋더라. 좋지 않았어? 나는 최근에 이제 보면서 되게 좋던데. 자, first we went to 어디로 갔어 이제? 아, 깜짝이야. 이쪽으로 줘. First we went to 어디로 갔어? 야, 이거 단어 읽어야 돼. 어디로 갔어?
백령케이크.
백령 cave로 갔습니다. 백령. 야, 부산 어디 갔어?
땡.
뭐래? 부산 어디 갔냐고.
국제마켓.
보수동이랑 국제마켓.
국제마켓.
강원도 어디 갔어? 백령 cave라고 하지 말고 동굴이 하죠.
케이크.
알았죠? 백령 동굴. 됐어. 그것은 얘들아 원래 얘들아 2km 영어로 어떻게 할까? 2
킬로미터.
kilometers s 붙여. 2니까 1.8 kilometers 써야 되거든. 근데 s 있어 없어?
없어요.
없거든? 이유가 뭐냐면 거기 포인트 쓰세요. kilometer에다가 포인트 쓰세요. 이 대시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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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절대 복수 쓰면 안 돼. 그 이유 알려줄게. 잠깐만 좀 들어봐. 이유는 뭐냐면 얘가 짜리란 뜻이야. 12살이야. 12살. 그럼 12 years old거든? 근데 12살짜리 소녀야. 12 year old girl이야. 얘가 뭐라고? 짜리란 뜻이야. 알았죠? 짜리는 형용사야. 형용사에는 복수를 쓸 수 없어. 다 필요 없어. 그냥 하이픈 있으면 복수 절대 안 된다. 이해됐어? 이거 쓰세요, 포인트. 요거 하이픈 있으면 절대 복수 쓰면 안 돼. 하이픈 있으면 복수 쓰면 안 된다. 짜리란 뜻이야. 알았죠? 그럼 얘 해석해봐. 시작. 이것은 1.8km 짜리 길이의 cave 동굴이다.
1.8km.
아, 이 동굴은 is still 여전히 in good condition. In good. 자, still에다가 포인트. 우리 이거 오가에서 했다. 오가에서 했다, 그죠?
네.
단어 세 개 얘기해보세요. Still.
덜, 뭘,
안 들려. 아니, 개새끼야.
가만히.
아,
써라. 1번 가만히 혹은 고요히. 고요히로 쓰자. 고요히. 고요히가 더 많이 나오니까. 2번 또 그러나.
그러나.
좋았습니다. 유서준 씨. 또 예림이는 대답 안 할 거야?
여전히.
여전히. 그렇지. 예림이 여전히 예쁘죠? 너 화장했지?
네.
아, 예림이 화장했지? 안 했어? 되게 기분 좋지, 얘한테 얘기 들으면. 화장 빡세게 했는데 야, 화장 좀 해. 그러면 존나 짜증나는데. 화장 안 했는데 화장했다고 너무 기분 좋지, 그지? 아, 화장 안 해도 저렇게 예뻐, 그지? 왜 넌 기분이 안 좋아하냐? 얘 칭찬하니까?
저 아무렇지도 않은데.
너 네 표정에서 지금 뭐야? 나는 뭐 이런 표정인데? 야, 조용히 해. 예림이가 이뻐, 은서가 이뻐?
그걸 왜 물어봐요?
야, 이건 무조건 다 하는 거야. 제 인호 빨리 얘기해봐. 지난번에 고은이 얘기했잖아, 그죠? 다 하는 거야. 빨리 둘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네가 거창해야 되는 광문이야.
맞아.
예림이.
뒤에 봐봐. 예림이야, 빨리 봐봐. 화장한 거 감안해야 된다. 저도 원래 저렇지 않아요. 화장 안 한 거 감안하고 얘기하세요. 알았죠? 뭐라고?
아니에요.
빨리 뒤에 돌아보세요.
선생님 pick 뭐죠?
나의 pick? 난 너지. 또 내가 만약에 고르잖아? 그럼 난 개새끼가 돼. 난 경찰서 가야 돼. 빨리 골랐어. 누가 더 이뻐? 외모만 보는 거야. 성격 안 돼.
니들 pick 뭐야?
아니, 네 얘기하라고. 네 얘기. 그 pick은 뭐야, 미친놈. Pick 존나 변태 같아 지금. Pick 뭐야? 무슨 게임하냐? Pick은 뭐야? 빨리 골라보세요. 여기 고은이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알았죠?
야, 빨리 말하고 끝내는 게
아, 빨리. 우리 수업 이제 끝났어. 시간이 많네.
어? 깜짝이야. 그러지.
자, 같이 봅시다. 자, 같이. 알았어. 미안. 알았어. 안 물어볼게. 그래서 그것은 여기 still 무슨 뜻이야, 여기서는?
여전히.
여전히 in good condition. In에다가 포인트. In에다 포인트. In good condition이 무슨 뜻이니?
좋은.
좋은 상태. 좋은 상태 써놔. 좋은 상태. 잘 보존된 이런 뜻입니다. 잘 보존된 상태입니다.
자, it 동그라미. 이제 나 포인트 안 잡아 이거. It 뭡니까? 가주어고. Amazing 동그라미. 얘 뭡니까?
3월에
사물의 감정이고. 포인트 안 잡는다. Amazing. To see는 뭡니까? 진주어고. 그 다음에 its에다 포인트. 이거 학교 시험 나오면 아무도 몰라. 이거 their로 쓰면 안 돼. 알았죠? 써놔. 여기다가 their X. Their 쓰면 안 돼. 이 cave는 단수잖아. 그죠? 그래서 its natural beauty. 그죠? 됐죠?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고 이것 좀 풀어보세요. 됐죠?
저 오늘 시험 저거 백지로 보고 내일 다음번에 또 다시 해요.
또 한 번 더 합시다. 나 세 번 할 거거든.
네.
그리고 그 선생님한테 다음.